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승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중심과 인생 가운데 강권하고 계십니다. 치유에는 은혜의 순서가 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의 순서를 따라 우리에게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우리 구호를 함께합니다. 성경을 묵상하고 기도로 선포하라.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복음의 전초기지 가버나움으로 다시 가십니다. 그곳에서 중풍병자를 치유하시는 사건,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중풍병자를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은혜의 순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 죄사함, 치유, 하나님께 영광, 이 네 가지 순서를 예수님이 순서를 따라 치유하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절에 보십시오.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은 무엇을 보셨습니까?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셨습니까? 아니면 중풍병자를 데리고 나오는 사람들의 믿음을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나오는 사람들의 믿음 보셨습니다. 예수님께 가면 치유받을 거야. 예수님께 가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실 거야. 그것에 기대하는 그 믿음을 예수님 보시고 중풍병자를 먼저 치유하는 것이 아니고 중풍병자도 뭐였다? 죄인이다 라고 진단하시면서 죄 사함, 죄 용서를 먼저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에게는, 병자에게는 병을 치유받는 것이 먼저 필요고 너무 중요한 것이겠지만 예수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죄에서 구원해서 하나님 자녀로 만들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천국 백성이 되는 그 은혜가 예수님에게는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먼저 진단하고 죄를 용서해 주시는 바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먼저 행하는 것입니다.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합니다. 죄사함을 받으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으라 하는 말 중 어느 것이 쉽겠느냐? 어느 것이 쉽겠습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의도가 무엇입니까? 6절에 보십시오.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예수님은 먼저 가르쳐 주고 싶은 것, 너희는 죄인이고 죄를 용서함 받아야 된다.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 그러려면 죄를 용서함 받아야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다. 깨끗해질 수 있다. 내가 이 일을 위해 왔다. 예수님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이걸 먼저 알려주고 난 다음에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치유하시는 것입니다. 몸이 낫는 것, 치유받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는 것이 먼저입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을 깨닫는 것이 먼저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죄 사함을 받는 것이 먼저가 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사람들은 이런 권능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이 죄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어떻게 확인합니까? 중풍병자를 치유하시면서 공식적으로 그분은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분이다. 이 선포하고 있는 사건이 중풍병자의 치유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죄를 먼저 용서하시고 죄를 먼저 다루시고 그 다음에 그 중풍병자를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러므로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 그것이 가장 먼저 다루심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처음 시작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간절한 소망과 이런 믿음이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 믿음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필요를 먼저 다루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먼저 다루십니다. 죄의 문제를 다룬다는 것이죠. 그리고 난 이후에 치유를 허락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사건이 되게 하신다는 의미가 오늘 중풍병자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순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은혜의 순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은혜의 순서보다는 우리의 필요를 먼저 내세우며 간절함으로 나아갑니다. 이것만 해결되면 되는데 하는 간절함으로 나아갑니다. 전지전능한 하나님도 이런 우리의 간절함을 모를 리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간절함으로만 나아가면 나의 의도와는 관계없이 모든 것이 엉켜버리고 뒤죽박죽이 되어버리곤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순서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순서, 곧 하나님의 질서가 있습니다. 이 순서대로 흘러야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목표에 도달합니다. 먼저 예수님을 기대하는 나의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무서운 죄를 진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 한없는 보혈의 은혜를, 용서의 은혜를 체험해야 합니다. 그러면 소자야 안심하라 음성이 들립니다.
그러면 이제 예수님의 전인적인 치유가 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하나님 나라의 삶이 시작됩니다. 이제는 삶에서 거룩한 전쟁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으로 기도하라 47번째입니다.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치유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기도할 때 주여, 예수님을 기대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혼자 나아가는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동역자들과 친구들과 함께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위험을 당한 자, 아픈 자들과 함께 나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온전히 우리를 치유하여 주시고 그 영광이 임하는 삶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참으로 우리의 인생은 미련한 인생입니다. 주님, 항상 자기 자신이 잘났다라고 생각하는 아버지 하나님 어리석은 인생입니다. 우리의 자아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 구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앞에 나갑니다. 예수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 이 시간에 나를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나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기대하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온전한 은혜의 순서를 밟아 영광을 돌리는 인생, 감사와 감격이 있는 인생으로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아름답게 책임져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주님, 그래서 이제부터 하나님 치열한 거룩한 전쟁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